자, 분할과 이항정리의 첫 번째 테마, 집합의 분할이라고 나왔습니다. 일 번부터 이 번 문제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립니다. 일단 집합의 분할이 뭔지 알아야 머리를 굴리겠죠. 그죠? 집합의 분할. 일단 집합이 있을 겁니다. 자, 유한집합이 있어요. 유한집합, 원소의 개수가 유한한, 좀 n개라고 한번 해볼까요? n개. 자, 이러한 유한집합이 있습니다. 자, 공집합이 아닌 유한집합이 있는데 이 유한집합을 서로소인, 겹치는 게 없는, 겹치는 게 없는 몇 개의 부분집합으로 나누는 것. 이것을 집합의 분할이라고 하고, 이렇게 나눌 수 있는 방법수가 집합의 분할의 수가 되겠죠. 집합의 분할은 다시 한번 얘기하면 유한집합, 원소의 개수가 n개인 유한집합이 있는데 그놈을 어, 서로소인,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. 겹치지 않게, 여기서 요거 세 개 뽑았으면 나머지에서는 요 일, 이, 삼이 뽑히면 안 됩니다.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가 뽑히면 안 돼요. 서로소인 몇 개의 집합으로 분할하는 것, 이게 집합의 분할이고, 그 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가능성들을 다 개수를 세는 겁니다. 그 약속을 다음과 같이 합니다. S의 n, K라고 해서 이건 어떤 약속이냐? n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집합에서 K개로 집합 분할하는 거. 그러면 묶음을 K개 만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, 개수, 이게 바로 집합의 분할의 수를 구하는 음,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뭐 만약에 뭐 몇 개, 몇 개, 몇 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방법은 여기 고를 수 있는 가능성이 순서 상관없이 고르니까 combination으로 되겠죠. 뭐 n combination R개, 그 각각에 대하여 여기서 뭐 남는 거, 이제 뽑았으니까 남는 거 있잖아요. 그럼 n R combination 뭐 K개, 그럼 또 남는 거, 나머지 남는 거 무슨 뭐 n R K combination 나머지 뭐 S개, 이런 식으로 어, 방법을 찾아내면 되는데 이건 좀 이따 어, 다음 파트에서 나올 거고, 지금은 이 약속만 먼저 정확히 공부하겠습니다. 서로 다른 n개에서 K개의 묶음으로 만들 수 있는 개수를 에스엔, K라고 하고, 이 개수 세는 것은 좀 후에 배우겠습니다. 일단 약속부터 배우는 거죠. 자, 한번 보자. 서로 다른 다섯 개의 구, 서로 다른 구슬 다섯 개를 똑같은 주머니 두 개로 나누어 놓는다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묶음으로, 두 개의 묶음으로 만들고 싶다는 얘기죠. 빈 주머니 없이 나눈다. 빈 주머니 없이. 그죠? 공집합이 아닌 서로소인 집합으로 분할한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그죠? 그러면, 어, 두 개로 나누, 어, 똑같은 두 개의 주머니에 나누어 넣을 때 방법의 수 이렇게 물어봤다면 S 오, 이 이러면 되죠.
에스 오 이. 솔직히 이제 이걸 계산할 때는 어 그래? 첫 번째 두 개로 분할하려면 한 개, 네 개 이렇게 묶을 수도 있고 두 개, 세 개 묶을 수도 있겠네. 이건 나중에 이제 계산할 때 하는 거고 지금은 이 의미만 정확히 공부합시다. 이 의미가 뭐예요? 서로 다른 다섯 개를 가지고 두 묶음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의 수. 실제로 구하려면 두 묶음의 가능성은 하나, 네 개 될 수도 있고 둘, 세 개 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니까 그것은 나중에 계산하는 연습에서 할 거고요. 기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똑같은 세 개의 꽃병에 서로 다른 열 개의 꽃을 나누어 담는다. 똑같은 세 개의 꽃병이 주목해야 돼요. 여기는 순서 상관없는 균등하게 동등한 거예요. 결국 집합 분할 하나라는 얘기죠. 묶는, 묶는 수만 생각하는 거야. 근데 종류는 다 열 종류. 그러니까 집합의 원소가 열 개 있고 세 묶음을 만들 수, 만들고 싶다는 얘기야. 그러면 S에 십, 삼 이렇게 하는 거죠. 실제로 얘를 풀 때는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? 뭐 하나 하나 여덟 될 수도 있고 하나 둘 일곱 될 수도 있고 이런 것을 다 이제 개수를 다 세야 돼요. 그것은 지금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. 자, 요 의미를, 어, 용어의 뜻을, 약속을 정확히 한번 연습하자는 뜻입니다. 어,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이 집합의 분할과 관련되어 있는, 어, 문제고 이 문제를 읽고 나서 이런 기호를 만들 수 있느냐가 중요하죠. 서로 다른 n개에서 묶음수, 이 뒤는 묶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는 거고요. 이 수를 세는 것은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교훈을 챙기시면 돼요. 이상.